어, 형님 안녕하십니까.
어
네.
왔어.
왔어.
어, 문규 형.
태길 씨.
오!
아 태길 씨.
오, 형님 어떤 일이세요?
태길 태길 씨.
아유.
뭐야 둘이 어떻게 알아?
앉아 앉아. 앉아 앉아. 아 태길 씨는
오.
어.
내가 원래 창윤이의 그거
응. 어 그래 둘이 알아?
아.
아는 사이였구나.
아, 몇 번 뵀었는데,
어.
아 그래?
예. 형님이 자꾸 태길 씨라고.
장난칠라고.
선거?
예, 예, 약간.
거듭 이야기하지만 내가 예전에도 얘기하잖아. 나 문규는 그 구독자 높은 사람들한테는 이제 친하게 지내는 게
네, 예.
에이.
구독자가 좀 조금 낮으면 약간 선을 긋거든 이렇게.
아.
그러면 상종은 못하지.
어.
어.
나는 근데 구독을 이미 해버렸잖아.
이름이 뭔데? 채널 이름이.
태길 씨. 아 태길 씨.
아유, 아유.
아 난 진짜 나는 진짜 편하게 나는 편하게.
아, 아, 아닙니다, 형님.
아 근데 태길이 자체가 편하게 못해 형들한테는 또.
맞아. 좀 얘가 좀 약간 낯도 가리고 조금 약간 이 깍듯해.
어.
맞아 그랬던 것 같아.
어.
그때도 그 편하게 하라니까.
거의 뭐 다나카야. 다나카를 진짜 많이 써 우리한테.
아닙니다, 아닙니다.
나, 나 진짜 나는 그런 거 없어.
봐봐.
진짜 편하게.
얘, 얘 요자도 안 써 우리한테.
진짜 편하게 먹어 좀. 커피 하나 섞어볼까?
음. 형도 커피 있으신 거죠?
다 먹었어 이거.
물 먹었지.
어 먹었어.
하나 시켜줘?
음. 형 커피 있어요?
나 여기.
아.
어 그러면 뭐 뭐 태길이 거만 시켜. 아니면 뭐 한 세 잔 시켜버려.
내가 시킬게. 할게.
아이, 그래도 형 오셨는데 제가 알았어.
에이.
일단은 현웅이 형 그러면 편집은 다 끝나신 거예요?
난 끝나서 온 거야.
상준이 형은
다 하지 않았어?
어 나는 이제 지금 이 와 장난.
내 거 찍어야 내 거.
아 문규 거 찍고 그 다음에 그러고 밥 먹으면 될 것 같아요.
그리고 뭐 밥이나 먹지 뭐 그냥. 어.
일단 그럼 밥을 먹고 일단 롤을 한번 할까?
그래 PC방을 차라리 가서 문규가 또 롤 잘하지.
좋아요.
태길이는 롤해?
네.
오케이.
어디 있었는데?
몰라. 근데 그러면은 2대2로 가면 되나?
이대 칼바?
아니지 한 명 더 구해가지고 5인을 돌 돌리자 그냥.
올기로 돌리는 것도 나쁘지 않지.
그래 오인은 아예 돌리는 게 낫지.
어디 갈 거야 너?
서포터지.
내가 서포터 가야지.
에이 내가 서포터 가야지.
저도 서포터 하니까 문규는
사실
문규가 미드 아니야?
얘 미드 얘 얘 정글 빼고 다 해.
너가 미드 럭스 잘하지 않나?
난 캐릭터한테 하나씩만 하니까 top도 하나 하고 어 뭐
맞아 얘는 꼭 하나씩 하더라.
왜 하나씩 하냐?
정글을
어.
그러니까 이- 약간 그 딱 하나만 파는 스타일인가 봐.
난
응.
아.
아니 너 딴 데 가. 니 딴 거 할 줄 알잖아.
아, 난 딴, 딴 데 가도 상관없어.
아, 문규가 딴 데 가라 그러고 그 원래 포지션대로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
응. 아 그래?
그지? 왜냐면 내가 서포터를 좀 잘해.
예, 예. 예, 맞아요.
왜 차라리 문규가 미드, 너 왜 표정 왜 그래?
뭐가 아니
아 그럼 너가 서포터해. 왜냐면 얘도 어 어 얘
아, 그럼 얘 표정, 어, 깜짝 놀랐네.
나 서포 나, 나 서폿이야.
서포터 못하게 하니까 표정이 좀 안 좋네.
나도 원래 서폿이야.
예, 그러면 얘가 서포트 하고 저희가 원래 그러면 아, 오케이 오케이.
그래. 그러면 내가 미드로 가도 돼. 상관이 없어.
맞아요.
아 내가 미드 할게. 나 딴 너 딴 데를 못해 내가.
아, 그래. 그러면 내가 정글이나 top 가면 되니까 상관없어.
예, 그렇게 하시.
아 태길 라인이 어딘데?
아, 몰라. 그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
아 롤을 자주 해?
어. 롤 한 판 하고 그다음에 뭐 식사 하러 가시죠. 오랜만에 또 형도 왔고 하니까.
나쁘지 않다.
예.
아, 당구 잘 치세요?
당구 좋아하지.
어, 당구 좋아하지.
어.
어 당구 2대2 해갖고
2대2 내기 해도 되겠다. 어.
어? 야, 그럼 팀을 어떻게 먹어?
팀을
이 새끼가 가장 못 치니까 어 내가 얘를 그럼 데리고 살게.
나 근데 잘 못 치긴 해.
그럼 제가 문규랑 팀하고 2대 2로 가면 될 것
어
어, 그게 나, 잠깐만.
같은데?
그걸로 해서 저녁 내기를 하자.
너, 너가, 너가 얼마나 치지?
네, 좋을 것 같아요.
아 나는 근데 현웅이한테 안 되는데 현웅이가 제일 잘 치니까 태길이가 어느 정도 치는지 모르니까 나도.
저가 한 250 정도 치는데, 예.
250이나 친다고?
어, 그래?
어, 뭐 잘 치네. 그러면은
나랑 나랑 잼춘이랑 먹으면 되지 뭐.
네, 켜농 형이랑 잼춘이랑 하고 저랑 문규랑 할 테니까 그걸로 저녁 내기 예, 하면 될 것 같아요.
어 저녁 내기 하자 그걸로. 어 나이스 하다.
그래, 그러면 그렇게 하자.
어 한 명이 이렇게.
아니, 그럼 롤보다 당구가 낫지.
응 당구가 낫긴 하지.
그럼 저녁은 뭐 메뉴는 뭐 어떤 게 좋으세요?
뭐 그건 이긴 쪽에서 고르는 게 낫지 않나?
아니면 거기서 바로 짜장면 시켜버리던가.
돼지갈비가 낫다니까.
돼지갈비?
그게 낫지, 그럼
돼지갈비 어떠세요? 예.
그게 낫지? 어.
돼지갈비로 가자.
돼지갈비 여기 근처에 또 맛집 있어가지고.
그러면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이 새끼 존나 못 치니까 너 잠깐 저기서 강 강습 잠깐 봐 지금.
왜? 아, 이런 거 해도 돼, 먼저? 아, 오케이.
유튜브에 얘 아예 못 치니까 어 잠깐 작
그러면 팀, 팀 그러면 이렇게 해? 태길아?
그러면 예, 2대2로 저랑 문규 형님이랑 먹고 아 당구 오랜만에 해가지고 이게
작전에 하고 갈게. 어 아니 왜냐면 이 새끼
아,
짜세가 예 형님 형님
아, 아 원래 이게 좀 그게 아니 말을 이렇게 하다가 좀 편해지는 그게 있나?
당구요?
이렇게 말을 좀 나오는 게?
아니요. 저 아직 아직은 조금 좀 어렵죠 사실.
아니, 그러니까 모르게 자- 이렇게 반말이 자꾸 나오는 거 나한테만 나오는 거 같아가지고 내가
워낙에 선배님이시고 어, 어떤 거요?
그러니까 아, 애들한테 이렇게 하는데 나한테만 반말이 자꾸 나오는 게 그래서 일부러 그러는 네가
예. 제가요?
아니 그 나는 편하게 해도 상관없는데 이제 그냥 물어본 거야 진짜 그런 거 아 내가 이런 그래서 그, 그런 거 때문에 내가 말을 안 하려다가 그냥 너가 너도 모르게 나오는 건지 해가지고 나 그냥 그 궁금해서 진짜로
아 절, 절대 아니에요. 아유. 어 아닙니다. 절대로 저는 그게 어 잘못 들으신 것 같은데? 아니 아 아닙니다.
아 그러면 아 나는 근데 그 아니 내가 그런 거 이렇게 하려고 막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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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 이거 그래서 일부러 말 안 하려다가 나는 근데 난 진짜 편하게 해서 상관 전혀 없어 진짜로 아 근데 내 진짜 편하게 나 나는 장- 장난 쳐도 되고 원래 그런 나는 그런 거 좋아한단 말이야
그럼 제가 조금씩 다시 지금 기억을 조금 해볼게요. 아, 저, 저, 아, 아 진짜 죄송합니다. 와 알았다니까. 아,
야, 그러면
예, 어 형님.
당구를 먼저 치고, 어, 하고 너 왜 얼굴이 이렇게 빨가냐, 너?
네.
당구를 먼저 치고 그러면 저기를 하자.
어 가자.
어.
왜?
그걸로 내기로 해서 바로 갈비집으로 가면
어, 그러면 그거 해서 뭐 갈비를
택배 저 경비실에 있는 거 그것만 좀 받아놓고 안에다 놓고 그럼 이동.
어. 어 받아.
어, 그래, 그래, 그래.
예.
아니 그러니까 쟤도 지금 장난을 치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쟤도 모르게 그게 나오는 건지 나한테 그렇게 말을 존나 놓는 그게 있는 것 같아.
뭔 장난을 쳐? 뭐?
태길이가? 너한테 말을 놨다고?
와 이거 택배 너무 무거워가지고 이 캠핑 이거라서 좀 한 명만 좀 도와주실래요?
뭔 소리야? 어.
어, 어, 내가 좋았다.
응.
문규가 좀
나
야 근데 태길이 너 말랐어 문, 문규한테?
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
아니 얘는 말을 놓을 애가 아니야.
어 얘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. 아니 얘가 너 너가 말랐대.
말랐대.
아니 아니 말 놓은 게 아니라 얘도 그러니까
아 말랐다고 한 거야? 마른 사람한테 말랐다고 하면 기분 나쁘지.
난 사실은 살찌고 싶어서 그래.
그러니까 어떤 부분 아 진짜 죄송합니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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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아니야 아니야.
가자 가자. 밥을 먹으러 가보자.
아이고.
문규야 잠바 입고 와. 추우니까.
야 저 새끼 아니 그게 아니 그게 아니라 아이 에이 니가 야 이 개새끼야 왜 아까처럼 해 그냥 아이 아니 야 자, 하지 마.
진짜 죄송합니다. 아 진짜 제가 제가 잘못했습니다. 제가 잘못.
야 그거라고 이 개새끼야 야!
알았다고 안 한다고 새끼야.
야 이 개.